오늘은 오월 십칠일이고요. 오월 이십사일은 어, 한국의 식목일과 같은 빅토리아 데이거든요. 그때는 공휴일로 매년 오월 마지막 주 월요일이 빅토리아 데이입니다. 근데 저는 한 일주일 그때 너무, 너무 사람들이 복잡해서 오늘 꽃을 좀 샀거든요. 꽃을 사가지고 올 여름을 좀 예쁘게 해줄 꽃을 오늘 심겠습니다. 어, 조금 햇볕에다 며칠간 들, 어, 넣, 내어놨다가 들어갔다 하면 더 좋기는 좋은데 그냥 오늘 그냥 심을게요. 매년 꽃을 피우는데, 어, 제라늄도 하고 칼란초도 하고 페추니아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, 어, 날씨에 가장 강한 거는 이 페추니아가 최고인 것 같아요. 꽃도 풍성하고요. 그래서 올해는 페추니아로 정했습니다. 이번에는 이쪽에는 네 개 색깔별로 어, 있습니다. 빨강 두 개하고 노랑하고 보라색을 했는데요. 오늘 코스코에 가니까 지난번에는 꽃이 참 많았는데 오늘은 꽃이 다 나가고 없어요. 아마 며칠 있으면 다시 들어올 거예요. 그런데 오늘 사러 갔는 김에 사야, 마음 먹었을 때 사야 되니까 슈퍼스토어에 가서 샀습니다. 전에는 꽃을 이왕이면 좀 많이 키웠는 큰 팟으로 샀는데 이런 거는 좀 사실은 힘이 약해요. 빨리 안 크고. 그런데 올해는 뭐 꽃이 별로 없어요. 오늘도 코스코에 가서도 그래, 그냥 왔는데 꽃이 많지 않고 품질도 별로 좋지도 않은 것 같고, 어, 좀 그러네요. 그래서 그냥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, 아, 요건 요 속에 요렇게 심었구나. 심었는 걸 다시 요렇게 옮기겠네. 일단은 잘 자라기를 바라면서 심어야죠.
이제 꽃을 다 심었거든요. 지금은 이렇게 어린데 조금만 지나면 이렇게 어리도 조금만 지나면 이렇게 하나 가득 바뀝니다. 그때 되면 어, 지금은 좀 볼품이 없지만 다시 한번 찍어 올릴게요. 이제 튤립도 저희 집 튤립 이쁘죠? 어, 튤립이 왕관 모양으로 빨간 게 참 이뻐요. 튤립도 하고 이제 얘들도 이렇게 심어놨는데 나중에 풍성해지면, 풍, 풍성해지면 다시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. 잔디에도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안 와서. 너무 이쁘지 않나 자기야? 초롱꽃 밑에서 보면 너무 이뻐. 아, 이제 잘 자라라.